앉아.
어, 깜짝이야. <laughs>
코코 앉아.
나 코, 내가 코콘가 보다.
앉아.
헐!
<laughs> 뭐야?
수박에이드 말고 수박사탕 드시면 안 돼요.
엄마, 엄마 게임하고, 엄마 게임하고.
화장실 그리 자주 가시는 거 좀 걱정되는데.
이따 놀아줄게.
코코인채로 탑팬티 오만 기억.
코코인 제로래. <laughs> 사람 없어, 사람 없어!
코코 손.
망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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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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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그럼 나도 코만추.
또라이 사람.
응?
코코 너무 무서워 키키키키키키으.
응? 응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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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개무시. 죽여. 가, 가, 가.
제 인생 첫 후원을 우전마님께 해보아요.
도, 도, 도.
왜, 왜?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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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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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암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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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암살.
오케이, 사, 사, 왈, 왈. 왈! 왈, 왈!
뭐?
왈! 건너편! 왈!
뭐긴? 와!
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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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왈! 주인, 데려가, 같이 가, 왈!
팍팍 밖으로.
주인 싸가지 없는 놈. 왈?
공자왈 맹자왈 코코알.
앉아. 참, 참, 참.
미친.
<laughs>
와, 사이코 새끼! 와! 아, 코코 아파.
쏘리, 쏘리. <laughs> 빠밤, 빠밤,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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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
동물학대, 동물학대.
이분들 배그하라 했더니 코미디 찍고 계시네 키키읒.
코코 이리 와봐. 에휴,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
코코, 코코,
오! 오!
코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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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코 코코 병사. 코코 괴롭히지 마.
이쯤 되면 코코로 닉변하시나요?
No, no 코코. 도끼 no.
코코.
코코. 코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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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코,
정상적인 대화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.
코코. 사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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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코코 사이코코.
연막 확인.
연막 연막 투명.
확인. 위에 봐야죠. 백.
코코 주인 찾아. 코코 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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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코.
코코 좋아. 이상하네. 우리 코코 수술했는데 이렇게 뒤집어봐.
코코.
뒤, 뒤집어. 일어나봐. 이상하다. 우리 코코 수술했는데.
코코. 코코 한댐. 코코 한댐.
한 팀?
한 팀 말고 한 댐.
안 뗀? 뗐는데?
코코 자신감.
아니, 내가 뗐는데 왜 있지?
코코. 코코 뗀 사람 죽인다.
어?
진실의 방으로.
No, no. 데자뷰.
빠밤. <laughs>
코코 개구멍.
빠밤.
코코 개구멍.
빰, 빰.
코코.
여기서, 여기서 하면 맞나?
코코. 아! 코코 해. 코코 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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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코 해. 아!
<laughs> 어머!
아!
듀오 놀래키면 만원.
와!
뭐야? 뭐야? 광경병 주사 맞췄는데.
아, 잠깐만! 까, 까. 주인 죽인다.
<laughs>
주인 죽여.
치킨 그거
근데 코코는 종이 뭔가요 사냥개인가 키키키.
오 탄 사십에 오십. 헉, 보급?
놀랬나. 듀오한테 한 대 맞으면 만원.
코코? 코코? 종이 뭐냐, 코코?
말티즈 고자? 어! 고만! 진짜 죽겠다 이러다. 아, 죽어!
코코?
와, 아파? 코코 병원 입원할까?
까!
아니, 코코가 좀 아픈 것 같은데.
<laughs> 씨, 안 돼.
병원비가 너무 많이 들어.
맞는 거보다 더 재밌어서 이응지읒.
코코코코코코코코 코
골라 골라 골라.
코코 이킬.
오, 코코 빵빵빵 킬.
코코 이킬.
코코 인생 역전!
코코 샷.
좋아요. 냠냠.
코코샷. 대기 대기.
있다. 온다. 쏜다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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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그죠? 육십오 방향 한 명.
확인.
오, 하나 내려가자 밑으로.
들어. 확인. 아예 밑으로?
어, enemy 이백이십, 이백이십.
확인.
컷, 컷. 내려가, 내려가, 밑으로 내려가.
올라갈 수 있...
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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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있나?
바로 위에.
집에.
연막, 연막.
씨, 이 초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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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Holy shit. Holy shit.
여기 왜 뚫린 게 없지? 조졌다. 조졌다.
코치배 사람 나이스. 아! 아! 아!
같이 딱.
코코. 혹시 우리 구면이냐, 코코?
안녕. 구면이야.
닉 변했냐? 코코?
다른 아이디다, 코코.
알았다. 잘 가라, 아비오.
아!